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제가 동영상을 올리는데요. 그동안 겨울 동안 저도 바쁜 일이 많았어가지고 하우스도 많이 돌보지 못하고 올해는 꽃도 많이 정말 보냈어요. 예, 집에 오래 없어가지고 그렇게 됐네요. 지금 이게 물 주고 있는 거는 마늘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마늘은 일반 마늘이고요. 물을 오래도록 안 줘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잘 살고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하우스에 12월에 심은 마늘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물 딱 한 번 줬어요. 그리고 오늘 두 번째로 지금 물 주러 나온 거고요. 요거는 일반 마늘. 많이들 보셨죠? 그리고 요거는 코끼리 마늘이라는 거예요. 코끼리 마늘은 이렇게 간격을 한 30cm 정도 넓게 주고 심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코끼리 마늘은 보면 일반 마늘하고 처음에 자라는 거는 비슷하다 싶은데 근데 자라는 거 보니까 좀 틀려요. 요거는 코끼리 마늘, 요거는 일반 마늘. 네, 대가 코끼리 마늘이 좀 더 훨씬 굵어질 것 같아요. 지금 자라면서 보니까 코끼리 마늘이 대가 더 굵어지거든요. 그래서 코끼리 마늘을 이만큼 심었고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일반 마늘. 일반 마늘을 더 촘촘히 심을 수 있거든요. 한 15cm 간격. 그렇기 때문에 일반 마늘이 좀 더 잎사귀가 많아 보이고 이렇게 뭐 듬성듬성한 게 덜하죠. 근데 코끼리 마늘은 나중에 키가 크면 일반 마늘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15cm 갖고는 안 돼요. 그래서 30cm 그 간격을 좌우로 주고 심어야 돼서 이렇게 듬성듬성해 보이지만 네, 굉장히 그래도 많이 심은 겁니다. 이 코끼리 마늘은 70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그 미국으로 넘어갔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원래 우리나라 토종 마늘이었는데 미국에서 심어가지고 그동안 이 코끼리 마늘을 뭐 축제도 하고 할 만큼 이 코끼리 마늘이 마늘 하나가 일반 마늘의 한 3배 정도 되거든요. 3배 더 될 수도 있겠네요. 엄청 커요. 그리고 그 쌉싸름한 매운맛이 없기 때문에 샐러드로도 막 그냥 썰어서 먹어도 되고, 그리고 이거를 흑마늘로, 이 코끼리 마늘을 흑마늘로 했을 때는 일반 마늘 흑마늘보다 그 효과가 엄청나게 몇십 배 그렇게 뛰어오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흑마늘 좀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코끼리 마늘도 심었고, 가정에서 먹을 일반 마늘도 이렇게 심었습니다. 지금 제가 이 물을 주고 있는, 저는 겨울에 여기 하우스가 물이 끊기거든요. 어니까 지하수로 물을 주다 보니까 얼어요. 그래서 이렇게 통 같은 데다가 물을 받아 놓고 이렇게 휴대용 조리기 이걸로, 이게 이제 충전해서 쓰는 거거든요. 이런 걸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코끼리 마늘은 꽃이 피면 보라색 알리움 같이 꽃이 펴요. 그래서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작년에도 너무너무 그 꽃에 반해서 꽃만 봐도 좋겠다 싶은 마음으로 이렇게 많이 심은 거거든요. 꽃이 필 때 다시 한번 여러분께 그 멋진 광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늘 열심히 키워서 다시 한번 찾아올게요. 네, 감사합니다.